안녕하세요, 웹스토리보이입니다. 이번에는 웹디자인 기능사 레이아웃 B3 유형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B3 유형 작업해 줄 거고요. 시작 방법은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동일하게 똑같은 방식으로 해줄 거고, webd07 HTML 넣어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죠? 그래서 VS Code 열어서 작업해 주시면 되고, 사이트도 다시 또 여셔가지고 storyboy.co.kr 웹디기로 가신 다음에 이쪽에 B3, 네, 요거 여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완성하면은 필요 없고 디자인 보기, 요거 한번 열어보시면 이쪽에 세 번째 거, 네, 요거 들어가야 되는 거죠. 똑같아요. 그죠? 다른 게 없습니다. 다 똑같습니다. 그죠? 똑같기 때문에 이제 복습하는 의미로 하시면 되고요. 혹시 자기가 좀 자신이 있으면 한번 안 보고 한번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요거 한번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느낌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언어는 KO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제목 동일하게 또 써줄 거고요. 이번에 3유형이 될 거고, 이쪽에다가 처리를 해줄게요. 준비되셨죠? 바로 들어갈게요. 그러면은 id wrap 만들고요. 여기는 header 만들고 id는 header라고 작업해 주시면 될 거고요. 여기다가는 article 이렇게 작업해 줄 거고, id는 slider 이렇게 만들어 줄 거고요. main id는 contents 이 정도 만들어 줘야 되고, footer 이렇게 해줘서 id는 footer 이 정도. 제 타자 속도 따라오고 있는 거죠. 이 정도 따라 하셔야 됩니다. 타자 느리면 안 돼요. 그죠? 어차피 실무에 가서도요, 속도가 생명입니다. 그죠? 맨날 똑같은 거 반복해서 작업할 처리하기 때문에 속도가 어느 정도 나오냐도 여러분들 연봉의 판가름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요거 치는데 아직도 여기 header점 요쯤 왔다. 그럼 심각한 겁니다. 그죠? 타자도 빨라야 돼요. 그러니까는 타자 연습도 영타도 연습하시고요. 그죠? 그래서 영타 연습하는 게 귀찮다. 그럼 자동 완성 기능을 많이 활성화 시켜 주셔야지 스피드를 업로드 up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작업해 주시고, 스타일 선언해 주신 다음에 이쪽에 여기다가는 마진 0, 패딩 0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전체 선택자를 이용해서 작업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id 갖고 와서 여기다가 width 값은 100%, 전체이니까 100% 넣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Header 갖고 와서 이쪽에도 width 값은 100%. 먼저 전체 영역부터 작업해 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height 값 100에 BGC는 여기다가 EF, EF, EF 이렇게 넣어주는 거. 그 다음 요거는 이제 다 아시겠고, 그 다음에 slider width 값 100%에 height 값 100%, 그 다음 BGC 작업해줘서 색깔은 E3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컨텐츠 갖고 와서 width 값 100%에 height 값 여기는 200이죠. 잘못했네요. 여기 300인데. 그리고 BGC 작업해줘서 여기는 색깔을 D9, D9, D9 이렇게. 그 다음에 footer 작업해줘서 이쪽에 width 값 100%에 height 값 100 BGC 작업해줘서 여기는 색깔을 여기다가는 D1, D1, D1 이렇게 처리해 줄 겁니다. 확인해 볼까요? 네, 이렇게 나왔죠. 아직도 타자를 지금 여기쯤 하고 있다. 아이, 심각한 겁니다. 그죠? 속도 빨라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은 이제 요거는 여러분들이 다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우리 지금 이거 몇 번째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7번째 반복하고 있는 거니까, 아, 이런 식으로 하면 레이아웃이 잡아지는구나 했는데, 우린 지금 다 특징이 뭐예요? width 값 100%란 말이에요. width 값 100%를 기준으로 작업한 거예요. 그러면은 이쪽에다가 기존에는 header container라고 작업을 해줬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작업해 줄게요. 컨테이너라고. 그죠? 이렇게 작업해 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쪽에다 뭐라고 처리해 줄 거냐면은 컨테이너라고 작업해 줬잖아요. 근데 이거를 다 쓸 거예요. 이렇게 여기도 쓰고 여기도 쓰고 여기도 쓰고 여기도 쓰는 거예요. 드디어 아이디하고 클래스의 차이점이 나왔습니다. 그죠? 그래서 아이디 같은 경우는 한 번밖에 주로 못 쓰거든요. 한 번밖에 못 쓰기 때문에 전체적인 틀을 잡을 때는 아이디를 주로 많이 써요. 또는 스크립트를 호출할 때는 아이디를 많이 쓰고, 하지만 이 컨테이너 같은 경우는 클래스로 만들었기 때문에 클래스는 이렇게 재활용이 가능합니다. 이게 계속 연속적으로 쓸 수가 있어요. 재활용해서. 그래서 똑같은 컨테이너는 구조기 때문에 여기는 어차피 이 안에 있는 속성 값들이 비슷비슷해요. 별 차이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름을 재활용해서 쓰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여러 번 쓸 수가 있는데, 이게 아이디하고 클래스의 차이점입니다. 첫 번째 차이점은 아이디는 샵으로 쓰고 클래스는 점으로 쓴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 차이점은 아이디는 한 번밖에 못 쓰고 클래스는 여러 번 쓸 수 있다는 거. 그 차이점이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따로 공부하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사이트를 만들면서 작업해 주시게 되면 자동적으로 암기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따로 공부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공부하실 때 괜히 그런 거에다가 시간 낭비하면은 지치기만 하고 포기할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는 이런 것들은 사이트를 만들어 보면서 익히는 게 중요합니다. 그죠? 실전에서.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은 깔끔하게 처리가 됐고요. 마지막에 wrap도 하나 넣어줄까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사이트 레이아웃을 잡을 때는 이런 식으로 정리를 잘 해주는 게 좋습니다. 코드가 깔끔하면 수정하기도 쉽기 때문에 코드가 깔끔해져야 돼요. 가독성이 좋아야 됩니다. 그래서 누구나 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작업해 주는 거를 지양하셔야 돼요. 그죠? 그래서 이번에는 레이아웃을 이렇게 작업해 줬어요. 그래서 다 컨테이너가 들어가는 것처럼 이렇게 작업해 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쪽 컨테이너에다가, 여기 컨테이너 만들었잖아요. 컨테이너에다가 이렇게 작업하시게 되면 여기 네 군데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width 값을 1200 주고 height 값은 그냥 여기 부모 박스 있죠. 거기서 상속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height 값 inherit 넣어주시게 되면은 이 부모에 있는 height 값을 상속받게 돼요. 그렇게 처리해 줄 거고, 가운데 왔으니까는 마진을 0 auto 이렇게 쳐주시면 가운데가 올 거고, 티가 안 나니까 BGC 쳐가지고 색깔을 그냥 줄 수도 있지만요. RGBA라는 모드를 쓰게 되면, 여기다 쓰게 되면은 투명도까지 줄 수가 있어요. A가 알파기 때문에 투명도까지 들어갑니다. 그죠? 그리고 요 밑에 있는 자식들은 다 정렬시켜 줄 거기 때문에 미리 display flex를 넣어주시게 되면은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전체 영역과 가운데 영역 다 만든 거죠. 이런 식으로. 그죠? 이렇게. 얘네들은 색깔만 빼주면 됩니다. 그죠? 빼주면 티가 안 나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면 전체적인 레이아웃이 만들어졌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훨씬 더 깔끔하죠. 기존의 소스들은 컨테이너마다 다 만들었지만 얘는 딱 한 번만 만들어서 복사했잖아요. 이렇게 재활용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업해 주시면 훨씬 더 좋아요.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감을 잡았으면 이런 식으로 코딩을 작업해 주시면 좋습니다. 습관을 그렇게 작업해 주시면. 그리고 나서 이제 다 header 부분 들어갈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해둔 다음에 h1 태그 쓰고, 그 다음에 이쪽에는 클래스 로고 해주시고 nav 태그 쓴 다음에 class nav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은 header에 가서 이쪽에 header에 가셔가지고 여기다 작업해 주시면 되죠. 그래서 컨테이너 따로 작업할 필요가 없어요. 그죠? 그래서 로고 이렇게 처리해 주시게 되면은 원래는 여기 컨테이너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원래는 이렇게 컨테이너가 이렇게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배우기에는 이렇게. 그죠? 근데 요건 생략 가능한 거죠. 생략할 거예요. 이렇게. 그죠? 그리고 nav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는 기존에 다 똑같아요. width 값 20%에 height 값 100 BGC 넣어줘서 이쪽에다 넣어주시고, 그죠? 그 다음에 얘도 똑같이 해줘서 이쪽에다가 BGC 처리해줘가지고 이쪽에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BGC를 BC, BC, BC 넣어줄 거고요. 여기는 C7, C7, C7 이렇게 이상하네 발음이. 이렇게 넣어줄 거고, 여기는 배경이니까 전체가 들어갈 거고, 자식의 height 값 들어갔으니까 부모 박스에는 height 값 빼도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처리해 주시게 되면은 확인해 보면 들어갔죠. 이렇게. 그죠? 이게 좀 뭐 이상하다, 끊긴 것 같은데요. 그죠? 이게 80이죠. 이렇게. 그러면은 헤더가 완성이 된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주면 소스가 훨씬 더 간단해지죠. 그죠? 이렇게. 그래서 슬라이더도 여기까지 이렇게 처리해 줬어요. 그러면 슬라이더도 여기는 백그라운드 색을 빼주면 되죠. 이렇게. 여기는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만 들어간 것처럼 보이죠. 이렇게 들어간 것만 그런 식으로 보이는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컨텐츠 부분도 이쪽도 여기에 섹션 해줘서 클래스 해줘서 섹션이 아니라 컨텐츠 1 이렇게 해줘서 3개 들어갈 거고요. 2번, 3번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쪽에다가 컨텐츠 있으면은 요거 해줘서 컨텐츠 1 이렇게 들어가세요. 2번, 3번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고, 이쪽에 똑같이 3등분 해줄 거니까 이렇게 3333% 이렇게 해주시고, height 값 200에 BGC 해줘서 BCBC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죠? 3개 박스 다 들어갈 거니까는 여기도 넣어주고 여기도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얘는 B1, B1, B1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여기는 A3, A3, A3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상위 박스 얘한테는 height 값이 필요가 없고요. 얘도 전체형이 있긴 하지만 백그라운드가 필요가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확인해 보시게 되면은 안 나오네요. 그죠? 뭐가 틀렸나 봐요. 이제 여기서 이렇게 뭐 했는데 배운 대로 해줬어요. 그죠? 배운 대로 해줬는데 뭐가 이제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체크를 해줘야 되겠죠. 우선은 뭐부터 해줘야 돼요? 컨텐츠가 이름이 있고 컨텐츠 1, 2, 3이 이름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확인해 봐야 돼요. 그래서 컨텐츠 2 눌러보니까 뭐 이름은 이상이 없어. 그죠? 이름 이상 없고 height 값, width 값에서 백그라운드 컬러 넣어줬는데 이상이 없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200까지 넣어줬는데, 그래서 여기는 슬라이더가 같고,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건 한 것 같은데 틀린 걸 못 찾겠어. 그러면 이제 검사를 찾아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F12 눌러서요. 검사 누른 다음에 여기 select 메뉴로 확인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슬라이더 이렇게 처리가 된 거 눈으로 확인이 되고요. 그다음에 컨테이너 여기를 확인해 보니까 여기를 확인해 보니까 여기가 좀 틀렸네요. 그래서 이제 컨테이너를 클릭해 보니까 1657.5가 나오는데 0이 height 값이 없죠. 그죠? 200이라고 해주면 상위 박스에 200을 제가 지우라고 했잖아요. 이게 잘못된 거죠. 왜냐면은 원래는 요 사이에 뭐가 있어요? 컨테이너가 있는데 컨테이너한테 height 값을 상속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컨테이너는 얘한테 상속받아야 되는데 여기 있는 height까지 지워버리면 안 됩니다. 그걸 제가 일부러 틀리게 한 거예요. 그죠? 그렇게 해줘야지 컨테이너 상속받기 때문에 height 값이 나와서 이런 식으로 처리를 되는데, 그죠? 이렇게 처리 나왔죠? 그러면은 height 값을 넣어주니까 나왔어요. 컨테이너에, 이쪽 컨테이너에 자식이 없네요. 여기에 컨테이너에 클래스 해줘서 섹션에서 넣어줬는데, 여기에 보시게 되면은 컨텐츠에 <laughs> 죄송합니다. 이건 제가 일부러 틀린 게 아니에요. <laughs> 이건 제가 일부러 틀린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알고 있었죠. 그죠? 그래서 이건 저는 실수로 틀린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이쪽에다가 이렇게 넣어주고, 그리고 여러분도 시험장 가서 이럴 수 있단 말이에요. 그죠? 이렇게 넣어주시게 되면은 딱 나오죠. 그러면은 이쪽에 가가지고 여기 height 값을 요거를 지우면 되겠네요. 잠깐, 쏘리. 요거를 밑에 자식이 있으니까는 요렇게. 제가 잘못했네요. 제가 일부러 틀린 거는 저거 틀린 건데, 일부러 이렇게 height가 나오게 해주려고 한 건데, 죄송해요. height 값이 없어도 되죠. 그죠? 밑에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처리를 해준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틀릴 경우가 있으면 어떻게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검사로 확인하는 겁니다. 그죠? 분명히 여러분 시험장 가서 그럴 거예요. 분명히 틀릴 겁니다. 틀릴 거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저도 절대로 틀리면 안 되거든요. 영상을 원샷으로 갈 거기 때문에 틀리면 다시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 부분 제가 잘못한 게 있네요. 그러니까는 밑에 자식이 있으니까는 여기 없는 거 맞아요. 없는 거 맞고, 이쪽에 컨테이너에도 height 값이 있는데 여기도 상속을 받아야 되는데 여기가 지금 Height가 없어서 상속 못 받아요. 하지만 얘네들은 밑에 있으니까 상관이 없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footer. Footer는 그냥 3단 구조예요. 그죠? 그냥 3단 구조이기 때문에 div 박스 하나 만들어서 클래스에서 footer 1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고요. 1, 2, 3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고, 그러면 이쪽에 가서 footer에 가셔서 여기는 footer에 원래 컨테이너가 있지만 생략을 한 거고요. 여기다가 1, 2, 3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얘는 width 값이 20%, height 값 100, 그래서 BGC 넣어주시면 될 거고요. 이쪽에 그 다음에 이쪽에는 D1, D1, D1 이렇게 footer한테 넣어줬네요. 위에. 여기는 9D, 9D, 9D 이렇게 넣어주실 거고, 여기도 넣어주고 여기도 넣어주고, 여기 200, 여기는 92, 92, 92, 그 다음에 여기는 8, 3, 8, 3, 8, 3 이렇게 처리해 주시게 되면은 색깔이 들어갔죠. 근데 여기는 60% 됐죠. 그죠? 그럼 완성이 된 겁니다. 근데 주의할 점이 이 display flex는요, 부모 자식 관계에서만 적용이 돼요. 그러니까는 요게 지금 footer에 3개가 있으니까 부모 박스가 얘인 것 같으니까 얘한테 flex를 주면 안 먹힙니다. 바로 위에 있는 부모, 위에 있는 부모한테 먹히는 게 아니라 바로 위에 있는 부모한테만 먹히기 때문에, 또는 바로 밑에 있는 자식, 그 밑에 자식의 자식의 자식한테 먹히지 않아요. 그러니까는 그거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중간에 컨테이너가 없으니까는 얘한테 flex 써주면은 의미가 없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처리해 주시게 되면은 소스가 두 번째 거랑 똑같지만은 컨테이너를 재활용해 가지고 훨씬 더 좀 더 깔끔하게 작업해 준 거예요. 소스도 많이 줄어들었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처리해 주시게 되면은 세 번째 레이아웃이 완성이 된 겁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실제 실무에서 작업하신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코딩을 해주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그죠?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될 거고, 아마 height 값은 이제 이렇게 해서 빼주시게 되면은 여기는 지금 자식이 없어서 안 나오는데, 사실 자식까지 있으면 여기는 이제 height 값도 필요 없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해서 완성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 거는 또 이제 이 컨테이너 재활용한 거를 이용해 가지고 한 번 더 만들어 보긴 할 건데, 감 잡으셨으면 미리 한번 만들어 보시면 되고, 여기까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수고하셨습니다.